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조입니다. 오늘은 야외 캠핑을 가거나 등산을 갔을 때, 등산보다는 캠핑 쪽이겠죠. 이 물을 끓이고 하는데 이 빨리빨리 끓고 하는 알파인 마스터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 2.0, 3.8 두 가지 모델입니다. 크기에서 이제 차이가 있고, 알파인 마스터는 이 가격은 비싸지만 물이 끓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하는 겁니다. 한 3배 정도 빠르다. 1리터의 물을 끓이는데 2분 40초만 하면 다 끓는다 하는 그런 속도와, 바람막이가 필요 없다. 바람이 불어도 불이 날리질 않기 때문에 물 끓는 속도가 되게 빠르고 불이 안에서 밖으로 빠져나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빨리 끓는데, 열판 자체가 또 일반 버너하고 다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, 여기 지금 2.0이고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실내용물도 보여드리죠. 그래서 오픈을 하면은 이 속도에서, 물 끓는 속도에서도 차이가 나고, 이 가스 절감하는 데서 차이 나는데, 이 가격 자체가 싸지는 않죠. 18만 9천원, 2.0이 18만 9천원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, 이렇게 외관 포장 케이스랑 구성품 안에 보면은 나오느라 좀 이렇게 보냉 겸 이렇게 돼 있고, 위에는 이렇게 망사처럼 돼 있는 보관 케이스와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포트고, 이렇게 뚜껑을 제키면은 뚜껑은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서 후라이팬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경질 코펠이라고 보면 될 정도고, 이렇게 여기 구멍을 중간에 이렇게 뚫어 놔서 물을 부을 때 열로 물이 새고 물 비우기가 쉽도록 해놨고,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종이를 해서 여기 종이는 놀지 않도록, 기스 난다고 해서 놀지 않도록 해놨는 게고, 이렇게 빼면은 요 안에 이제 버너랑 여기 들어있고, 밑에는 기스 나지 말라고 새 거니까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돼 있고, 이쪽 바닥은 또 이렇게 돼 있죠. 요 사이로 불이 새 나가지 않는 요걸 열판입니다. 전체적으로 열판. 열이 여기 완성도를 높여서 열이 확 올라오도록 해놨기 때문에 엄청나게 빨리 끓는다 하는 겁니다. 주는 불판 요거죠. 이렇게 여기서 여기 분리되고, 안에 또 케이스가 이렇게 또 한 번 더 들어 있습니다. 요 불판이 지금 여기에 역할을 하는 거는 가스를 요 연결하고 이렇게 조정 밸브가 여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, 가스는 여기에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되어 있고, 3.0은 요 가스 발판이 또 따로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얹으면 끝이 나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렇게 얹으면 이 사이로 불이 새어 나올 일이 없으니까 바람이 불면 바람을 타지 않는다 하는 거랑 불이 밖으로 새 나오지 않고 안에서 전체적으로 다 돌기 때문에 1리터를 끄는데 2분 40초만 하면 끓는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손잡이는 이렇게 제꼈다가 이쪽으로 할 수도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, 예, 라면 2개 정도는 끓을 수 있다 하는 거고, 컵라면 또 할 수 있지만은 일반 햇반이 안에 쏙 들어갑니다. 한 3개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2.0입니다. 자, 여기서 일반 이 다른 이 전용 코펠을 쓰는 게 아니고 다른 냄비나 뭐 다른 코펠 쓸 때는 이렇게 올려서 예전 거와 다르게 여기 고리가 따로 달려 있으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고, 요 홈에 이걸 맞춰서 이렇게 돌리면 여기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예전 거는 이 홈이 없어서 이렇게 하면 늘졌는데 지금 이 홈이 있어서 이걸 살짝 돌리면 이렇게 빠지는 형태고, 그냥 예전에 이렇게 올려놨는 상태인데 지금은 이걸 살짝 돌려서 홈에 결합을 시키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받침을 이렇게 안으로 안 쓸 때는 안으로 접으면 되고, 이것도 꼰드라 보니까 이렇게 놨는 건데, 이렇게 안 했을 때는 요 면적이 너무 작아서 이 후라이팬이나 냄비가 넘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놨는 겁니다.
물 끓는 속도가 일반 버너에 비해 한 3배 정도 빠르다고 보면 됩니다. 여기 2.0이고 18만 9천원에 판매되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3.8. 3.8도 버너는 똑같습니다. 이 통이 3.8하고 2.0하고 거의 배 차이가 난다 하는 거죠. 3.8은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고, 3.8은 이 냄비가 크기 때문에, 버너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제 가스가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도 설명서랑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거 맨 케이스랑 보시면은 이렇게 3.8 보관 케이스고, 이렇게 알파인 마스터 2.0하고 크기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. 2.0이고 3.8인데 거의 배죠. 이렇게 나오고, 구성품은 똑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가스 받침이 한 개 더 들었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맹 똑같이 이렇게 제키고, 맹 후라이팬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손잡이는 접었다가 폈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에 맹 홈을 내서 이렇게 물을 비울 수가 있도록 해놨습니다. 이렇게 경질 코펠입니다. 요것도 맹 색을 때는 이렇게 여기 없으면 이제 움직여서 기스가 난다고 이렇게 해놨는 기고, 안에는 이렇게 맹 버너가 똑같이 들어 있습니다. 또 맹 버너가 이렇게 들어 있는데, 이것도 맹 여기 얹는 거는 똑같습니다. 이렇게 얹는 거는 이렇게 얹는 건 똑같고, 이 가스 받침대는 요 안에 있는 게 여기 가스 받침대인데 요걸 모르고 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렇게 요 기스도 나지, 안에 기스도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놨고, 요것도 손잡이는 이렇게 제꼈다가 폈다가 할 수 있도록 해놨고, 이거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버리는 사람도 있는데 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죠. 이렇게 보면은 여기 뭐냐 하면은 가스 받침대입니다. 여기 가스 받침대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요걸 이렇게 폈을 때 이게 부피가 이거는 3.8이기 때문에 이 코펠 자체가 크니까 안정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에 고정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발이 잡히는 거예요. 꼼짝도 안 합니다. 이렇게 여기 딱 맞게 이렇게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이래 하면 안정성을 준다. 이 역할을 하는 거죠. 안정성을 준다 하는 역할. 그냥 하면은 요 꼰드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상태로 요렇게 결합한 상태에 3.8리터를 얹는 기랑 그냥 얹는 기랑은 차이가 분명한 거는 많이 난다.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결합된 상태에서 받침대가 이마에 넓은 이 받침대가 까만 받침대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이렇게 올렸을 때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이 받침대를 얹어 놨다고 보면 됩니다. 2.0에는 없고 3.8에는 요 받침대가 있다 하는 겁니다. 분명히 제일 밑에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혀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냥 버리는 수가 있는데 여기에 받침대가 숨어 있다 하는 것을 인지하시고 버리지 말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 3.8은 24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가격이 싸지는 않은데 이 가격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다 하는 거는 가스를 많이 절감할 수 있다. 가스를 3분의 1만 쓰면 된다 하는 그 역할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이제 캠핑을 많이 하거나 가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, 자주 나가는 분들은 어쨌거나 빨리 끓을 수 있다 하는 거랑 가스 절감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3.8이나 2.0이 이 값어치를 할 수 있다. 일반 가스레인지보다는 훨씬 비싸다 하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불판이 원칸 빨리 끓을 수 있는 불판이라서 그렇다 하는 겁니다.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하고 쟤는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